송화에 대해 뭔가 아는 것 같은 홍도.
저기 근데 교수님 혹시 상계동 명진교회 안 다니세요?
맞아. 찬양팀 프리마돈나 맞죠?
내가 프리마돈나야?
교수님 진짜 유명해요.
왜 유명하신데?
찬송가 완전 열창하시고 율동도 엄청 크게 하세요. 사람들이 병원에서 스트레스 엄청 받아서 그런다고.
가, 가, 얘들아, 가. 가자, 집에 가자.
송화가 스트레스 푸는 상계동 명진교회. 점점 율동이 커지기 시작한 송화.
주 안에서 기뻐해가 저렇게 신나는 노래였냐?
교수님이 잘 살리시는 거지.
야야, 이제 절정이다, 절정.
병원에서 받은 모든 스트레스를 다 날려버리는 송화. 한편 송화에 대해 잘 모르는 석형이 엄마.
엄마, 오늘 저녁에 우리 비빔국수 해 먹을까?
송화한테 전화 한번 해봐. 저녁 먹으러 오라고. 엄마 송화 참 좋아. 얌전하고 참하고.
아이, 송화가 왜 와? 그리고 송화 안 얌전해. 걔 엄청 뜨거운 애야.